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오늘이 진짜 새해입니다. <laughs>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렇게 마음을 담아 인사 한번 합시다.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요나는 오직 자신의 나라 이스라엘만을 사랑해서 하나님께서 이방 땅 니느웨를 구하신 것에 대하여 격렬한 불평을 토로하여 심지어 내가 사는 것보다도 죽는 것이 나으니 자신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라고까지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요나의 불평에 마음이 안 들어 요나의 태도가 변하기를 원했지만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그러자 하나님께서 요나의 머리에 뜨거운 태양볕에 시원하게 들이우도록 박넝쿨을 주셨다가 하룻밤 사이에 그 박넝쿨을 시들게 하는 사건을 통하여 오늘 요나에게 깨닫도록 하시고 싶어하는 것이 있으셨습니다. 요나가 시든 박넝쿨로 인하여 아주 심한 불평을 토로하였지만 수고도 없이 하룻밤 사이에 났다가 말라버린 하찮은 박넝쿨을 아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물며 생명이 있는 이 큰 성 니느웨를 아끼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싶어 하셨습니다. 3장에서 보면은 요나의 선포했던 40일이 지나면은 니느웨 성이 이제 멸망한다, 벌을 받는다 라는 말씀 앞에 니느웨의 왕과 백성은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니느웨에 대한 재앙을 거두기로 하셨지만은 요나의 마음은 심히 불편했습니다. 요나서 1장에 보면은 요나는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도망갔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뜻이 요나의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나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이방인 앗수르가 당연히 멸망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요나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회개하는 니느웨를 심판하지 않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요나의 반응은 아주 많이 화가 났습니다. 1절의 표현에 보니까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이 성내며라는 단어를 매우라는 그 부사가 또 싫어하고 이런 것이 앞에 관용적인 문구를 통해서 이렇게 성내며를 뿜어주고 있는데, 이 성내며의 뜻은 원어로 이 불길이 이렇게 심히 타가지고 올라갈 때는 이런 벽에가 불이 온도가 높아가면은 벌겋게 달아오를 때가 있죠. 이 성내매라는 표현이 요나의 마음이 뜨겁게 불길이 타올라 벽이 벌겋게 달아올 정도로 화가 났다는 표현을 할 때 이 성내매라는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일생일대에 많지 않죠. 우리들도 살다 보면 정말 화가 나가지고 미쳐버릴 정도로 부글부글 끓는 상태, 이런 거를 말하는 것입니다. 요나는 처음부터 하나님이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 뜻을 돌이켜 니느웨의 재앙을 내리시지 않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명령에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도망갔던 것이고요. 그러나 두 번째 명령에는 순종하고 니느웨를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지만은 요나는 무척이나 후회했습니다. 심판을 받아 멸망받아야 할 마땅한 니느웨가 재앙에서 벗어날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 화가 났던 것이죠. 화를 내고 있는 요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지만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진정한 마음이 없었습니다. 요나는 그래서 자기의 생명을 거두어 갈 것을 호소하면서 사는 것보다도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고까지 표현을 했던 것이죠. 화가 난 요나는 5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5절에 보니까 성읍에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강렬한 햇빛 때문에 뜨겁게 더운 요나를 위해서 박넝풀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해 더위를 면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박넝쿨의 큰 잎사귀가 엉성하게 만든 초막을 덮었고 뜨거운 햇볕을 가렸습니다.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섭리요 주권적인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섭리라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과정을 얘기하는 것이죠. 박넝쿨 덕분에 그늘 아래 있었던 요나는 이 박넝쿨을 소중하게 생각했고 더위를 막아주는 것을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셨는데 박넝쿨이 그만 시들게 되었습니다. 박넝쿨로 인하여 크게 기뻐했던 요나는 이제 필요한 것이 주어졌을 때는 기뻐하고 감사했지만은 그것이 없어지자 그냥 기쁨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우리는 있다가 없어지는 박넝쿨 같은 것에 믿음의 중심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을 주시기도 하시고 걷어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박넝쿨을 시들게 하여 뜨거운 태양을 머리에 쪼이게 하였으며 거기에 동풍까지 불게 하여 요나에게 고통을 주셨습니다. 이 동풍은 서아시아 대륙에서 부는 뜨거운 열기를 동반한 아주 습한 바람. 그러니까 한국이 더운 게 왜 여름에 더우냐면은 온도는 한국의 그 여름에 가장 더울 때 33, 35도 이 정도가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제가 선교 나갔던 타지키스탄은 한참 더운 여름날 국경 같은 데 온도를 재면요, 50도입니다. 50도. <laughs> 자동차 본넷에다 후라이를 탁 올리면은 후라이가 될 정도로 그렇게 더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더 덥게 느껴지는 것은 이 바람이 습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습한 바람이 시로코라고 부르는데 이 시로코 바람이 섭씨 40도나 되는 뜨거운 바람이에요. 40도 정도를 이렇게 온도를 일으켜내는 이 습한 바람이 요나에게 하나님이 일부러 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람은 낮이든지 밤이든지 한번 불기 시작하면은 사람이 견디지 못할 정도로 덥습니다. 사람이 참 그런 것 같아요. 추워도 추운 것도 좀 추우면 춥다. <laughs> 조금만 더워도 또 덥다. 이 바람이 만약 사람이 직접 맞게 되면은 탈수 현상이나 열사병까지 생길 정도니 얼마나 살인적인 바람입니까?
그런데 이 엉성하게 지어진 이 박넝쿨로 이렇게 요나의 햇빛을 이렇게 가로막아주는 이 초막, 감당할 수 없는 생명을 위협하는 강력한 더위가 찾아온 것이죠. 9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요나는 이 박넝쿨이 시든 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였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 항변까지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9절에 요나에게 요나야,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요나는 내가 참으로 옳습니다, 그렇게 답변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선지자라 할지라도 인간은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인간도 이 자기의 주장과 또 자기의 편견, 자기 자신의 고집이나 이익 등을 놓고는 놓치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요나가 박넝쿨로 인하여 무엇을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요나에게는 그러한 자격이 애초부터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요나가 초막을 지을 때부터 이 박넝쿨은 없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요나를 깨닫게 하려고 이 박넝쿨로 인하여 햇빛을 잠시 이렇게 면하게 해주었던 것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요나가 박넝쿨을 심은 것도 아니고 가꾸거나 돌본 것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요나는 박넝쿨이 시든 것에 대해 불평할 수 없으며 화를 낼 수도 없습니다. 오직 요나와 같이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는 이러한 이기적인 신앙, 자기중심적인 신앙, 또 이스라엘의 선민의식 신앙은 어떤 신앙에 있어서 환경의 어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오직 자신의 욕구와 필요함만을 채우고 구하는 신앙에 머무르고 말게 됩니다. 지금 우리들에게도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박넝쿨과 같은 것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면은 우리가 기뻐하고, 또 우리에게 안 주시면은 불평하는 신앙이 요나의 신앙이고, 또 우리들 모두도 그런 신앙이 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은 니느웨 사람들을 어찌 하겠느냐 하시는데, 요나와 저희들은 오직 내가 덥고 내가 추운 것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요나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민들이 가진 생각은 잘못된 것이었죠. 하나님은 물론 이스라엘을 당신의 택한 백성으로 구별하셨지만은 이것은 그들에게만 구원이 있음을 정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택하신 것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또 요나를 통하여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도록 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이스라엘 나라를 제사장 나라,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부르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의 1절부터 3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후에 이스라엘 나라를 부르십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부르시기 위해서 누구를 택하셨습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윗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건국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관심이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에게 관심이 아니라 더 궁극적으로는 당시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이방의 열강들을 모두 다 구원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택하셨고 때가 되자 다윗을 왕으로 세워서 하나의 나라, 이스라엘 나라를 세운 것은 그 이스라엘 나라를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에 보니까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의 원대한 꿈과 비전은 모든 열방을 구원하고자 그들에게 경배하고 그들에게 경배받고 그들에게 찬양을 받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고자 저와 여러분을 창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신약시대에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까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왕이나 선지자나 또 제사장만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하고만 교통을 하셨어요. 근데 신약에서는 이렇게 제사장 역할을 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일반 모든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백성들을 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제사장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하나님과 교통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구원의 도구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구원의 도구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제사장같이 직접 예배도 드릴 수도 있고 기도도 해주고 축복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야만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하여 제사장 나라를 세우고 싶어하는 것이죠. 아멘. 따라서 이스라엘은 곧 하나님의 자녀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자들까지도 도리어 하나님의 자녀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요나와 당시 선민들은 그릇된 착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자기들만 구원받았다고 생각하고 이방인들을 멸시하고 이방인들을 구원하고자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 착각, 자기가 가진 선입견이 실현되는 것을 위해 니느웨의 수십만의 생명이 몰살되는 것을 기대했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니느웨잖아요. 아니, 요나잖아요. 여러분, 요나서를 볼 때 니느웨에다 초점을 맞추면 안 돼요. 요나가 첫 번째는 순종하지 않았다가 두 번째는 순종해서 니느웨가 회개하였더라, 이렇게 요나서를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것은 표면적인 명시적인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해석이고, 숨어있는 성경의 뜻이 많아요. 그 숨어있는 뜻이 무엇일까요? 바로 요나서는 요나를 조명하고 있고 그 요나는 저와 여러분을 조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스킹은 교회는 모이는 것이 아니라 흩어지는 것이 교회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들이 우리 자신들의 구원을 위해서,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는 교회에 모여야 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마음껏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봉헌하고 우리가 서로 음식을 나누며 교제하는 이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기 위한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저희들이 삶의 현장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들이 제사장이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예배가 언제까지 예배로 그쳐서는 안 되고 언젠가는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사는 지역이, 내가 생활하는 직장이, 내가 장사하는 사업장이 구원을 위한 장소의 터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혹시 아르바이트 하다가도 아르바이트도 그것이 곧 내 삶의 터전이요 하나님을 증거하고 나타낼 수 있는 이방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획한 모든 일이 아직도 우리 자신만을 위한 구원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들 자신이 곧 요나의 수준에 머물러 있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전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을 포함하여 우리 모두가 요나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 있지 않는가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삶을 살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착각 속에 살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 한번 요나서를 지금 네 번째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과연 요나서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발견하고 나는 구체적으로 올 한 해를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살아나가야지, 이 중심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방향이 있어야 하고 중심이 있어야 합니다. 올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기를 원하신다면 나 자신의 구원만이 아니라 타인과 이웃을 향한 하나님이 그들을 향한 사랑과 관심이 우리 마음속에 내면에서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이 없이 내가 지금 목회를 한들 가짜입니다. 이 타인을 향한, 이웃을 향한 사랑과 관심이 하나님의 마음이 없이 내가 직장생활하는 것 가짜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정생활하는 것, 가사일을 하는 것, 내가 알바를 하는 것, 학업을 하는 것, 내가 또 사업을 하는 것 가짜예요. 우리가 모두 다 가짜처럼 살아가고 있어요. 이 시대. 정말 진짜처럼 살아가는, 오히려 진짜가 누굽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진짜예요. 니느웨 사람들은 죄를 지었어요.
여러분들도 죄를 지었었고 저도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은 죄를 짓는 우리들을 정죄하거나 판단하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조그마한 그 믿음이 있다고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 이웃을 향하여 정죄하고 판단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 마음 안에 진정한 지금 내 마음의 상태가, 영적인 상태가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채워져 있는가, 사랑과 관심이 있는가, 이게 없다면 이것부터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방향 속에서 하나님, 내가 그와 같은 삶을 살고자 하는데, 이 일을 하고자 하는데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각자에게 주시고자 하는 무슨 말씀? 레마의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왜? 박넝쿨을 주시고자 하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빼앗아 갈 수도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금년 한 해 가운데 축복을 받을 수도 있고 저주를 받을 수도 있고 그것이 누구 손에 달렸다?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그 뜻 중에서 요나서에 나타난 그 뜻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이 모든 열방을, 영혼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오직 내 자신의 입장에서 내가 덥냐 춥냐만 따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놀랄 일 아닙니까? 놀랄 일이에요. 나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처럼 난 여러분들이 먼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머리로 느껴지고 깨달아야 해요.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요나서를 통하여 궁극적으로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구하고 추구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순종하는 자를 사용하시며 그런 자에게 축복하실 것입니다. 아멘. 반드시 하나님은 축복하실 것입니다. 나는 믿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믿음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그 믿음이 있어야 해요. 그 믿음이 없으면 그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고 그 믿음의 단계가 가야 합니다. 올 한 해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앞세워 축복의 도구로 사용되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50장 찬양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봉헌 드리시겠습니다. 오늘 사랑이가 안 와서 다른 누가 헌금해 주세요. <laughs> 헌금위원이 안 나왔어요.